가지로 이 개가 필요해요, 여기는.
산을 내려온 지 며칠째 끊긴 다리 하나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한 산하인데요. 여전히 복구가 되어 있지 않자 산하는 내심 마음이 놓입니다. 그런데 바로 그때!
땡뼈 썼어요.
땡벌? 어디?
한 6번 쓰인 것 같은데. 두 번.
괜찮아?
진짜 나쁜 마음을 먹어서 벌이라도 받은 걸까요?
할머니! 아파. 아니, 못 받아. 볼에 쏘였다고.
어이?
아, 발.
발을 벌에서요? 빨리 가.
아, 할머니가 일단 받아.
받았어 지금 너.
나 봐주세요.
그렇게 눌러놓고 물 치는
여보세요. 침 없게 생겼어?
몰라, 구멍이 뿡 뚫어졌냐? 아니, 긁어 이렇게.
따끔한 하루입니다.
아니, 신발 신었는데.
여기서 쓴 건가? 아닌데. 샌들이잖아.
약도 없는데.
한 방, 두 방.
또 뭐 해? 오다가 뭐 장난했구만.
아니, 장난한 게 아니라 모르고 벌집을 건드렸어.
응.
풀 속에 있는 걸.
풀속에 왜 들어가?
아, 설마 여기를 핏줄을 쐈나 봐.
불어넣었어?
허벅지가 아파. 막
며칠 후 솟탱이골에서 어떤 기별도 없이 할아버지가 내려오셨습니다. 두 집 살림을 청산하고 산하와 할머니를 데리러 오신 거죠.
가자. 올라가. 됐어? 어.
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어리둥절한 산하.
그 밑에 거? 그러니까 곰팡이 냄새나. 이건
빈 박스도 갖고 와야지.
하지만 물살도 잔잔해졌고 돌아서 다닐 수 있는 다리까지 하나 남아있으니 따라갈 수밖에요.
또 내 장갑인가?
드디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.
그런데 어째 산하의 표정은 영 좋지 않습니다.
식사 어떻게 하셨어요?
야, 게을러서 해먹기 싫어서 아직 굶고 있다. 물만 먹고 있다. 커피만. 다 홀쭉하잖아.
딱딱한데.
굶어서 그래, 이놈 다스가. 네가 밥 좀 해줘. 응?
굶기는 뭐했어요?
다른 사람은 안 살으니까 공기가 좋고,
그저 그런데요, 저.
또 밥을 굶어도 누가 뭐 보는 사람 없으니까 괜찮고.
그날 밤
떡잎 주는군요.
여기서 할 거야?
외떡잎인가? 외떡잎?
여기서 해?
아니요, 외떡잎? 외떡잎인가?
환한 전기불 대신 또다시 태양열 전등 아래 공부하게 된 산하.
여기 이렇게 놔. 그래야지 잘 보이잖아. 책을 앞으로 좀 당겨.
아, 어떻게 땡겨요?
책을 당기라고!
안 땡겨져, 이게.
짜증낸 소리 하지 말라면.
갑자기 올라오게 된 것도 짜증나는데 할머니의 잔소리까지 이어지니